응? 일단은 스킬 명중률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고요. 스킬 피하는 모습도 그렇게 예리해 보이는 모습도 아니시고 APM이 엄청 빠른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지금 보면 스킬 범위가 다 예측선이긴 하거든요. 눈으로만 봤을 때. 자, 지금 자세히 보면은 이 친구가 먼저 무빙을 했어요. 그러니까 럭스가 Q를 날리기 전에 먼저 무빙한 제스처가 좀 있었는데 이거 좀 의심. 지금 보면 이거 Q 피한 것도 왼쪽으로 쭉 가다가 뭐야, S키를 좀 오래 누르고 있었죠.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도 보면은 궁을 지금 마지막 걸 날렸는데 마지막 거의 궁 위치가 다 예측이에요. 이거는 그 뭐야, 아까 전에 그분들 나가셨나? 헬퍼인지 아닌지? 그러니까 이 사람이 헬퍼인지 아닌지에 관해서 문철을 하실 건가요? 금액이 꼭 있어야 돼요? 아 그래? 아니 근데 다들 무슨 자신감으로 그렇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. 일단은 이쪽으로 들어와 보시겠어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제일 마지막 판 그라가스 12데스 박은 판 있거든요.
네네.
그거 제라스가 헬퍼인지 아닌지만 봐주시면 돼요.
12death 한 판이요 이거.
네네네.
제라스 블라디라고 적혀져 있는데 일단은 그러면은 어쨌든 돈이 걸린 거니까 일단은 입금 받고 그 다음에 진행하도록 할까 하는데 계좌 적어드릴까요?
60만 원에 대해서 그냥 9만 원만 들고 가시는 거예요?
네, 거기 그러니까 60만원에서 9만원이 수수료고요. 그러니까 나머지 51만원은 이제 승인자분에게 다 드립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그러면은 어떤 분과 어떤 분 어떤 분인지도 일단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,
저가 그라가스고요.
저는 럭스인데요. 저랑 그 캐리아님이랑 같이.
알봉씨가 헬퍼라고 한 거고 다른 두 분이 아니라고 제보해 주신 거죠?
네, 맞습니다.
네네네.
오케이. 그러면은 배병씨랑 차이님이 두 분이 이제 합쳐서 30이신 거죠?
네, 맞습니다.
네.
네네네.
그러면은 이쪽으로 두 분, 아, 세 분 입금해 주시면은 되겠습니다.
네, 보내드렸습니다.
네, 세 분 다 확인되었고요. 그 화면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방송이나 뭐 편한 쪽에서 봐주세요.
네.
네네네.
자, 일단은 잠깐 이거 보기에 앞서 잠깐만 조금만 이 사람 부검 좀 할게요. 일단은 39레벨에 제라스랑 블라디 뭐 판테온 이렇게 하시긴 하는데 일단 승률이 매우 높으신 유저 분이시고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방도 딱 럭스라서 확인하기 좋겠네요. 응? 일단은 스킬 명중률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고요. 스킬 피하는 모습도 그렇게 예리해 보이는 모습도 아니시고 APM이 엄청 빠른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지금 보면 스킬 범위가 다 예측선이긴 하거든요. 눈으로만 봤을 때.
지금 보면은 좀 잡무빙이 많이 있는데 거리 계산을 거리 유지를 일부러 하면서 이렇게 드립을 치려고 하는 행동이 좀 많이 보이고. 이 스킬을 맞았네요. 잠깐만요. 어떻게 맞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으로 맞은 스킬인데 지금 E를 썼단 말이죠. 제가 아는 제라스 헬퍼라면은 이 스킬을 썼을 때 이제 무슨 제스처가 좀 있어야 되는데 전혀 없이 좀 느긋하게 좀 피하고, 일단은 뭐 맞았고, 그리고 맞고 나서는 이제 제자리로 돌아와야 되는데 제자리로 돌아오는 속도도 좀 늦긴 했어요.
First blood.
오, 이거 볼까요? 이거 좀 의심. 자, 지금 자세히 보면은 이 친구가 먼저 무빙을 했어요. 그러니까 럭스가 Q를 날리기 전에 먼저 무빙한 제스처가 좀 있었는데, 그리고 일단 스킬 W도 좀 예측이고, 한번 다시 천천히 다시 볼게요. 자, 봐봐. 지금 스킬 안 썼거든요. 근데 지금 벌써 방향 전환하고 있어요, 사람. 이제야 썼거든요. 보통 헬퍼면은 이렇게 됐을 때 이제 꺾긴 하는데, 그라가스 이 스킬을 피하는 것도 분명 이게 hard CC이다 보니까 피해야 되는데 맞았고 좀 무빙이 좀 둔탁해요. 일단 껐을 수도 있긴 한데 일단 좀 더 보겠습니다. 사실 헬퍼가 껐다 켰다 하면서 디테일하게 쓰는 사람이면 제가 못 잡긴 하거든요. 왜냐면 그거는 어떤 사람의 눈으로 봐도 checking이 애매한 거라 그거는 억측일 가능성이 좀 높아서. 어라? 이거 봐라. Q를 맞았네. 어? 이거는 근데 힌트가 있었죠. 유충을 먹었다. 이거는 보면은 먼저 무빙을 했네요. 그러니까 사실 헬퍼가 맵을 여는 헬퍼는 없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숨어 있는 거를 제라스가 알았다면 사실 이 근처도 아예 안 갔을 거고, 이 근처에 왔다가 이렇게 유턴을 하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다 싶어서 이렇게 빠졌다, 뭐야 이렇게 된 것 같은 분위기인데, 첫 번째 궁. 만약에 이걸 예측범위였으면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궁을 요렇게 써야 되는데 일단 핀이 조금 더 오른쪽이긴 해요. 그리고 다음 궁. 다음 궁 보면은 럭스가 이쪽으로 방향으로 가고 있긴 한데 오히려 이 행동은 럭스가 더 헬퍼 같은데, 뭐 일단 아다리가 그러니까요.
궁범위가 보면 이렇게 쏘고 있죠? 그러니까 이동하는 경로로 이 친구가 피했을 때 그거를 맞을 가능성, 그치? 차라리 이렇게 쓰는 게 좀 더 맞은데 이것도 사실 가깝지만 의심되진 않거든요? 예측 범위랑. 일단 지금까지로만 봤을 때는 의심되는 장면이라는 거는 뭐 생각해보면 있을 수 있는데 그거 가지고 헬퍼라고 하기엔 단서가 많이 부족해요. 어쨌거나 저는 인간적으로 불가능한 영역이 보였을 때만 헬퍼라는 사람으로서 사실 무조건 정확하게 꽂히진 않아요. 그러니까 강도가 있거든요. 강도를 약하게 하면은 저렇게 원 중앙으로 안 써요. 일부러 그렇게 설정을 해놓을 수가 있어요. 헬퍼여도. 근데 이 사람은 그거의 영역을 넘어서서 헬퍼스러운 부분이 일단 아직까지는 안 나왔어요. 그 영역을 계산함과 동시에도 Q송과 동시에 정확하게 이 스킬을 날리긴 했는데, 근데 이 친구 보면은 가다가 위쪽으로 가죠. 오케이. 일단 제라스는 못 맞췄고 럭스는 맞췄다. 지금 엄청 중요한 타이밍이거든요? Q 맞추고 Q각인데 확실히 그 오차 범위가 좀 심하게 궁을 던지긴 하네요. 이것도 예측으로 쏜 거고. 아, 이쪽에다 쐈네. 근데 스킬 명중률만 보면 오해할 만하긴 해. 그래서 이거는 자세히 봐야지 알 수 있거든요. 자 여기. 자, E를 맞췄고 W를 쏘잖아요. 근데 늘 봤던 헬퍼들은요, 이 정중앙, 그러니까 W 정중앙 위치 여기에다 썼을 가능성이 높아요. 그러면은 여기. 근데 지금 살짝 오차 범위가 있죠? 뭐 Q는 이제 가만히 있으니까 뭐 정중앙에 꽂겠다 싶을 수 있는데 일단 W가 좀 정중한 느낌이 아니고 좀 위험하거든요. 만약에 헬퍼라면 지금쯤 이제 컸을 가능성이 높아요. 궁 예측이죠, 확실히. Q도 예측이죠. 스킬 샷에서 다급함이 느껴져요. 빨리 잡고 빼야 된다는 다급함. Q가 확실히 예측이죠. 제라스가 지금 보면 위로 가다가 럭스 Q 보고 아래로 무빙하다가 Q를 맞았죠? 그죠? W가 정중앙으로 이번에 쏴지끼긴 했는데 지금 보면 이거 Q 피한 것도 왼쪽으로 쭉 가다가 뭐야, S키를 좀 오래 누르고 있었죠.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, 야, 이게 맞아? 브라움이 등이 저렇게 넓어? 방패가 넓어서 그런가? 여기쯤? 여기쯤으로 이게 이 장면만 보고 끝내도 될 것 같긴 한데, 일단 오차 범위가 좀 심한 것 같고 이번에도요. 그리고 되게 침착하게 예측으로 쏘고 있는데 두 번째 궁 못 맞췄고, 느낌도 좋으시네. kiting 능력도 좋고, 이렇게 천천히 쏘는 거 좋고. 자, 마지막 다시 한번 볼게요, 여기. 반응 속도죠. 궁이 보였음에도 아래 윗무빙을 한 모습도 없었고, 궁 보자마자 바로 옆으로 풀 쓰는 모습만 보였죠, 이번에? 궁을 되게 침착하게 잘 쓰시네. 궁 일단 브라움한테 쏜 것 같은데 못 맞췄고요. 궁이 여기다 쏘다가 옆으로 쏘는 범위가 조금 변했죠. 그리고 못 맞췄고. 아, 일단은 다 봤습니다. 일단 다 봤는데 약간 엠마님 선에서 생각해보자면 엠마님이면은 뭐 이 정도도 충분히 할 만한 역량인 거고, 제가 보는 헬퍼는 인간적으로 불가능한 영역, 진짜 반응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거나 아니면 적을 좀 더 빠르게 checking해서 정확히 명중률을 높이거나 아니면은 스킬이 보였을 때 말도 안 되는 반응 속도로 스킬을 피한다거나 뭐 약간 여러 가지의 요소가 있는데, 지금 이 친구가 하는 제라스의 행동으로 봤을 때 헬퍼일 가능성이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두 분이 이기신 것 같은데, 의심되는 장면이 단 하나도 없어요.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헬퍼라면은 그건 좀 말도 안 돼. 그럴 수가 없는데 약간 이런 느낌? 뭐 일단 그래서 이렇게 돼서 이제 끝났습니다. 아, 예, 다 봤는데 혹시 괜찮으셨을까요?
아, 네네. 잘 들었습니다.
네네. 정리해서 잘 이렇게 얘기했나 모르겠는데 일단 혹시 뭐 궁금하신 게 있으셨을까요?
저도,
어, 알봉님이 대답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, 왜냐면은 저희가 이제 문철 하기 전에 계속 얘기를 했어요. 아니, 이건 무조건 아니다. 이거 뭐 스킬 다 맞고 스킬 뭐 다 맞추지 못하고 이거 하는 거 아니다 이랬는데, 무조건적으로 돈 걸고 하자 이랬던 분이라서, 혹시 궁금한 거 있어요, 알봉님?
저 보고 있는데
워텐즈즈님 별풍선 100원을 주셨.
뭐 아니라면 어쩔 수 없는데 이거 21분 30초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?
내전 헬퍼문에 부탁드립니다.
아, 잠시만요.
21분이요.
네네네. 21분에서 궁 쓰는 것만 봐주세요. 진짜 약간 뭐 아니면 아닌 건데.
일단 오차 범위가 이번에도 좀 있어요. 지금 보면은 지금 이 그라가스가 제라스가 궁 던진 곳보다 조금 더 아래로 움직이는데 이 친구 제라스가 위쪽으로 살짝 썼는데 그라가스님이 지금 살짝 위로 올라가줘가지고 정확한 핀이 되는 상황이 발생했거든요. 지금도 보면은 오차 범위가 좀 심해요. 이거 궁을 지금 마지막 걸 날렸는데 마지막 거의 궁 위치가 판정적으로 맞을 가능성이 높은 곳에다 썼지 그라가스가 정확하게 가고 있는 위치 행동이면은 지금 이거보다 조금 더 오른쪽에다가 궁을 쏴야 돼요. 그래도 위치적인 부분에서는 다 예측이에요, 이거는.
아, 그래요?
네네. 아, 근데 그라가스님 죄송한데 혹시 보고 나서 저한테 이거 신청하신 건가요?
네네네. 보고 나서 말씀드리는 건데 저는 스킬 샷이 말이 안 된다 생각을 해서 그러니까 개인팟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예상하는 샷도 있어요.
아, 그래요? 네네. 아.
근데 그냥 제가 봤을 때 뭔가 전체적으로 스킬이 그냥 좀 뭔가 가운데 떨어지는 느낌이거든요. 그게 물론 아닌 것도 있긴 한데
좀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그렇다고 해서 인간적으로 불가능한 영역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정교함에 대한 영역이 인간적인 영역이 있고 정말 기계와 같이 헬퍼스러운 영역이 있는데 헬퍼스러운 영역은요 정말 정교하고 정확해요. 궤도가 거의 안 틀려요. 안 틀리고 그리고 잘 맞추는 영역이 말도 안 되는 부분도 다 맞춰요. 그만큼의 정교함인데 이 친구는 보면 예측 범위라고 할 수 있을 만한 요소가 궁 범위가 계속해서 핀이 달라지고 그리고 Q 스킬도 범위가 달라지고 W도 못 맞추는 부분을 많이 보여줬어요. 만약에 이 사람을 헬퍼라고 몰고 가는 거면은 그거는 예, 좀 말이 안 되긴 해요. 그러니까 어떤 근거로, 그러니까 잘 맞춘다는 이유로 헬퍼면은 사실 그럼 이렇게 명중률 좋은 사람들은 다 정지 먹어야 되거든요.
아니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아는데 뭔가 이 사람은 스킬 샷이 뭔가 그냥 뭔가 못 맞출 만한 것 같은데도 그냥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서든 맞추니까 그러니까 헬퍼 개념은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정교함의 영역인데 그 정교함에서는 제가 떨어지는 거는 제가 방금 눈으로 확인했거든요.
네네.
근데 맞추는 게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말이 안 된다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.
저게 헬퍼면 헬퍼 결제한 돈이 아까운 수준인데 크크. 당신은 저 제라스를 만나지 않았었던 버프일 뿐이야.
그러니까 궁이 뭐 가운데로 떨어질 때도 있고 뭐 예상 무빙으로 할 수 있다라는 개념인데 저는 뭔가 그냥 계속 가운데 떨어진다는 느낌이 좀 컸어요.
사실 헬퍼의 정교함으로 비교하자면 이거는 근데 가운데라고 하기도 좀, 예, 그런 정도는 아닌데 뭐 일단 그럼 끝내도 될까요? 혹시 아직, 아, 예.
네네네.
그러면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 고생 많으셨습니다, 세 분 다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두 분은 계좌 보내주시면 제가 이체해 놓을게요.
네.
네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와, 헬퍼의 역시 개인팟님, 예?
너무 안타까워요. 헬퍼가 많아지니까 옛날에는 이것이 벽이구나 하고 했을 플레이들도 헬퍼라고 인식되니.
아, 그죠.